온 땅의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나 오직 주의 것.
샬롬, 귀한 하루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하실 본문 말씀 잠언 24장 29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아멘. 율법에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널리 알려진 동형보복법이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 규정은 눈을 상하게 한 자는 눈을 상하게 하는 것으로 갚고 이를 상하게 한 자는 이를 상하게 하는 것으로 되갚아주는 그런 기준이죠. 율법 규정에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는 것입니다. 이 규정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 일반 법적 규정이나 사회 통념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어요. 그래서 성경을 읽지 않는 사람들도 요 내용은 들어서 알고 있죠. 많이 인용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법을 제정하신 근본 목적은 보복을 한다는 데 있는 게 아닙니다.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를 보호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도 실현되지만 피해자와 가해자를 보호하시겠다는 건데, 자, 피해를 입은 사람이 감정이 격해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통제하지 못하고 과도하게 가해자에게 보복을 해요. 그러면 가해자를 죽일 수도 있는 거죠. 내가 눈이 멀게 되면, 또는 내가 팔이, 다리가 완전히 부러져서, 또는 그 당시에는 뭐 의학 수준이 낮으니까 완전한 장애인이 된다. 그런 상황이 됐다. 내 딸이 그렇게 됐다. 뭐 이런 식이면 그냥 그걸 그 격한 감정으로 그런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피해자였는데 다시 뭐가 돼요? 가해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해자는 자신이 당한 것 이상으로 또 보복을 당한 거잖아요. 자, 그래서 양쪽이 다 파멸에 이르는 것, 자, 이것을 방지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를 지키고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최소한의 안전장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본질입니다. 자, 율법의 본질은 뭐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근본적으로는 원수를 갚지 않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레위기 19장 18절 읽어보겠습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갚지 말아라. 이게 기본입니다. 원수 갚지 마라. 그런데 본질은 뭐예요? 이웃을 사랑하라. 네, 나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것과 같은 맥락의 말씀을 담고 있는 겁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아멘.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는 것. 자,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는 것, 이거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이것의 본질은 뭐라고요? 예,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원수는 갚지 말아라. 원수도 갚으면 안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율법적 조항으로는 행한 대로 갚아도 되지만 본질을 따르면 원수를 갚지 말고 이웃 사랑하기를 나를 사랑한 것 같이 하는 것이다. 이것을 간접적으로 표현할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습니다. 너는 그가 내게 행함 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 묵상하며 순종하는 성도 어떻게 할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사랑으로 행합니다. 한 번 더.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사랑으로 행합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예상치 못한 상황들, 어처구니 없는 상황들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성경에 표현되는 것처럼 원수가 만들어지기까지 하죠. 자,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이 상호작용에 의해 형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잘못하거나 문제가 되는 경우는 매우 드물고요. 어떤 경우에는 근본적으로 악한 사람들이 있어서 끊임없는 일방적인 공격을 받을 때도 있지요. 자, 그럴 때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 것인가? 자, 신앙적 기준, 이걸 마음에 우리 딱 새기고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이 마음에 새겨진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되죠. 자, 본문 말씀과 같은 내용의 대표적인 말씀들이 성경에 많이 있는데 몇 가지 우리 한번 같이 읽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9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누가복음 6장 27절 28절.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로마서 12장 17절부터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베드로전서 3장 9절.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의 삶의 자리에는 교양 수준도 떨어져요. 지적 수준도 떨어져요. 인격적 수준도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이를 먹었지만 어린아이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는 수준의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훈련이 되지 않아서 갈수록 더 고집스럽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만 하려고 하는 그런 상태의 어린아이 수준의 나이 먹은 사람들도 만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 하지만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될 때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에게 직접적인 해를 입히는 사람들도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게 실제 상황입니다. 그럴 때에 모든 상황을 다 아시고 감찰하시고 주관하시고 반드시 공의로 보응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 우리 붙듭시다. 바라봅시다. 내가 심판자가 되는 이 악순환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내가 해야 할 일은 그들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아멘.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드는 사람들, 정신적으로도 반복해서 상처를 입히는 사람들, 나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히는 사람들이 있을 때에 모든 상황을 감찰하시고 다 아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깊이 기도하고 원수를 갚지 말고 사랑하라는 말씀에 순종하는 오늘, 그리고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살피시고 모든 상황을 다 감찰하시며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시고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다양한 상황들을 접하면서 힘들고 고단하고 지치는 상황을 대할 때 하나님의 뜻을 먼저 살피지 않고 원망하고 불평부터 했습니다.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과 나를 공격하는 사람들과 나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들에 대해 대응하려고 하는 생각을 지니고 살았습니다. 악한 자들이 나를 향해 공격할 때에 똑같이 되갚아 주려는 생각을 품었습니다. 그들을 향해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나를 믿고 내게 맡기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행하려 했고 그가 행한 대로 갚으며 속이 시원하다는 생각을 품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히 맡기고 신뢰함으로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 기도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회개합니다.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시고 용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드는 사람들, 정신적으로도 반복해서 상처를 입히는 사람들, 나에게 심각한 피해를 입히는 사람들이 있을 때에 모든 상황을 감찰하시고 다 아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깊이 기도하고 원수를 갚지 말고 사랑하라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는 청소년부를 위하여입니다. 먼저 청소년부를 섬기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섬기는 교역자와 부장, 교사들에게 성령의 힘과 은혜를 주셔서 사명감을 가지고 충성스럽게 섬기고 헌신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청소년 학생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학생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정과 학교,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소금과 빛으로서 경건의 능력을 발휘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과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식구들과 군복무 중인 형제들과 타 지역에서 머물고 있는 교회 식구들과 학업 중에 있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우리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